네, 안녕하십니까, 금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너무나 궁금하신 내용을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 보입시다. 예, 오늘 2020년식 X5 30D M팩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신차 리뷰하려고 가지고 온 게 아니고, 뭐 리뷰는 다른 유튜브들 보면 천지로 막 해놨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신차 길들이기, 이 차가 얼마 전에 신차 길들이기를 끝냈는데 어떻게 신차 길들이기를 끝냈고 저는 또 어떻게 신차 길들이기를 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21인치 뒤에는 315를 꼽아 놨습니다. 제가 이것도 dress up을 해서 딱 오버스럽지 않게 적당하게 빵빵하게 자세를 잡았습니다. 순정 20인치가 차에 비해서 조금 작지 않나 생각해서 22인치는 또 X5에는 조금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인치로 세팅을 했습니다. 예쁘다. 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차 길들이기를 했던 방법은, 저는 신차 출고하고 나서 500km 정도까지 2500rpm 정도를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 1000km까지는 한 3500rpm을 쓰면서 그렇게 길을 들였어요. 그리고 엔진 오일은 교환하지 않고 BMW 매뉴얼대로 18,000km 그 정도의 첫 엔진 오일을 교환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나도 조금 빨리 3000km나 이럴 때 교환하고 싶었는데 차를 사고 나서 불사건이 터지는 바람에 그때 맞다 이가 AS 막 안 해준다 하고 막 그래갖고
불났을 때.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탔는데 오라 뭐 그냥 너무 만족스럽게 지금 뭐 이상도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했어요. 편안하게 하자, 알았지?
응.
어디로 가노?
좌회전.
자, 이제 신구는 지금 몇 킬로 대 그때 했노? 이거
내 차는 3000km.
3000km까지.
3000km에서 진짜 그 교체하고
그게 그 3000km 되기 전까지 어떤 식으로 운전했는지, 뭐 2000 RPM 정도 선에서 3000 RPM, 그러니까 키로수 상관없이 바로 출고하자마자 친구는 그냥 3000 RPM까지 쓰면서 했다고 하네요.
전까지는 3000 RPM을 넘기지 않고 그 밑으로 이제 운전했지. 가능한 미션 범위, 그 범위 내에서 이제 좀 이동하면서 골고루 좀 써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자, 그러면 엔진 개발자 우리 다 친구거든요. 엔진 개발자한테 전화해서 엔진 개발자는 어떻게 그 신차 길들이기를 추천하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는 예열 후열은 제가 너무 기습적으로 전화해 가지고 지가 영상 보고 깜짝 놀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카톡으로 좀 공부를 좀 해놔라고 말해놨습니다. 자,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행 중에는 전화를 못하니까 P 어디 있노? 아, 여기 있네.
응.
스피커폰으로 바로 요 마이크에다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씩 나와. 전화 안 받노.
밥 먹나? 참, 평소에 그래 전화 잘 받더만은 이 또 안 받는다. 아, 전화 준비하고 있나? 뭐 인터뷰 준비하고 있나? 이거 와 이라노? 야, 골치 아프네. 전화 안 받는다. 이거. 빵꾸냈다.
연결이 되지 않아.
뭐하노?
어이, 큰일 났다 이거. 다시, 다시. 바람 좀 낮춰보자. 안 받는데.
여보세요?
자나.
어, 어,
와, 잠들었나? 와, 내 깜짝 놀랐다.
어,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전화하기로 했었거든. 업삼하고 같이 있는데 지금.
음,
오늘 회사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가 봐.
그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엔진을 개발하고 그래. 좀 좋은 차를 만들도록 노력을 해야지. 맞지? 아니, 다름이 아니고 그 신차 길들이기 있다 이가.
어,
그 뭐 정답은 없어. 우리 내가 생각할 때도 없는데, 웬만해 가지고 일반 분들이 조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있다 이가. 추천 방법. 그 깨배서 미안하다. 일단 그 간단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친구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일단은 다 뭐 각자 취향이 있을 건데, 근데 일단 취급 설명서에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그게 없으면 이제 내 개인적으로는 일단 한 2, 3천 킬로미터까지는,
2, 3천.
RPM 같은 경우에는 뭐 고루고루게 쓰는 편이고,
고루고루.
어,
그냥 정해놓은 거 없이.
막 RPM은 좀 고루, 뭐 여러 고루 쓰면서 대신에 그 스로틀을 막 완전히 막 그러니까 악셀을 다 밟는다든지 이런 수준으로 말고 좀 어떻게 보면 좀 아껴준다 싶을 정도로 밟으면서 어어 그치 그치.
은근히, 은은하게. 그게, 데미지를 안 받게.
막 과격하게 운전 과격하게 막 스로틀을 막 다 열었다 뭐 이런 거는 좀 아니고
아, 한 60, 70% 정도.
그냥 한 2, 3천 정도까지만 그렇게 해주고
음,
나머지는 풀악셀이다.
꼭 풀악셀은 아니고 <laughs> 이렇게 이제 그 정도 이제
<laughs>
잠이 깼는가 봐, 이제.
길을 들였으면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편하게 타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 시청자분들이 엄청 궁금해 하시는 게 첫 오일 엔진 교환. 그게 나는 안 했거든, 사실은.
아,
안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노? 해주면 좋지. 안 그랬나?
빨리 해주면은 뭐 나쁠 건 없지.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것도 취급 설명서에 아마 잘 나와 있습니다. 그 교환 주기라든지 그런 것들만 잘 지키면 문제 없거든.
그래, 굳이 안 갈아도 된다 이 말이네.
그치, 그 뭐 가능하면은 뭐 그걸 맞춰주고, 그치, 그 좀 더 일찍 가는 거야. 뭐 좀 여유가 있거나 이러면은 좀 더 일찍 가는 거는 좀,
그렇지. 돈만 있으면 매일매일 뭐 한 달에 한 번 갈아도 되고 뭐 맞다 이가. <laughs> 그거는 돈만 있으면 최고지. 매일매일 갈고 타도 되지 그거는. 그런데 요즘 서비스 센터에서는 매뉴얼 이전에 가는 거는 아예 용서가 안 돼.
아, 그거는 꼭 지켜줘야지.
안 갈아줘. 또 비행 같은 경우에는 또 불사건이 터지고 하니까 싸제에서 갈고 오면 AS도 안 해준다고 바로 해버리니까 이제 나는 그냥 뭐 그대로 갚보자 해갖고 2만에 한 번 갈았거든, 첫 오일을.
아, 아, 아. 음, 음, 음,
그래도 뭐 지금 이상은 없는데 또 뭐 사람들 또 하는 성향이 다 틀리니까 그게 뭐가 옳다 잘못됐다는 아니다 이가 맞지?
음. 아, 그렇지. 아, 그런 문제는 아니지. 근데 기본적으로 그 이제 매뉴얼에 나오는 거는 지켜달라라는 거고.
알겠어. 일단 자는데 미안하다. 지금 11시 다 됐는데 저녁에 이 촬영하다 보니까 미안하다.
어?
낮에 좀 정신 좀 제대로 차려 가지고 또 다른 거 또 내가 전화하면 바로 받아라.
어,
그래, 잘 자고 내일 아침 출근 단디하고 내일
알겠습니다. 어,
야, 또 와리 일찍 자는데, 근데.
일단 통하자. 그래, 일이 막 바쁘. 그래, 좋은 엔진, 포르쉐 같은 엔진 만들어내라. 알았다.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알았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엔진 개발자 친구는 지금 잠이 오는 와중에 간략하게 조금 설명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또 프로 드라이브 우승자 동생은 어떻게 신차 길들이기를 하는지 한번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있잖아, 어디고?
예, 형님.
그래, 밤 뭐 잘 먹고 왔나 집에?
집입니다. 예, 잘 먹고 왔습니다.
아따, 야, 목소리 쩌렁쩌렁한데 안 자는가 봐.
네네.
그래, 안 그래도 신차 길들이기 우리는 일반 차량 우리가 이제 하는 방식대로 사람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렸어.
네,
프로 레이스는 어떻게 하는지 신차 길들이기를 네 공도에서 타는 차다.
네.
이거는 레이스카가 아니다. 그 설명 어떻게 하는지 좀 가르쳐줘.
그렇죠. 저는 일단, 앞전에 형님, 예일 후일 있잖아요.
그래. 응. 그래.
기본적인.
그래, 그렇지.
어, 저도 서행하면서 이렇게 예를 워밍업 하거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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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웜업 후에 이제 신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한 5시간 만에 길들이기 거의 끝내버려요.
와, 5시간. 와, 그거는 완전 진짜 우리 자동차 테스트에 나오는 그 매뉴얼대로 바로 끝내비네, 그냥.
네.
그게 하루나 이틀 만에 바로 끝내보네.
네, 저는, 네, 거의 빨리 끝내면 하루 만에도 끝내고요.
와, 대박.
보통 일상주행에서 한 2000에서 3000까지는 충분히 사용하는 영역이거든요.
그렇지.
크게 가속을 많이 하거나 이런 것 상황이 아니라도.
아니지. 그 지형에 따라서 뭐 미션이 오토로 놔둬도 2, 3천은 올라가잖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 정도까지 사용하는데 이제 그 이후에 영역 이제 3500 RPM 그리고 뭐 4000, 5000까지.
그렇지. 5000까지 바로 쓴다고. 그 사람들은 와, 이 뭐지 싶을 기다. 지금 영상을 보면 지금 맞다 이가.
그렇죠.
와, 좀 빡시다. 빡시게 하기는 하네.
그 대신 이게 순서가 있습니다. 보통 제가 2500부터 고속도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래, 그래.
고속도로에서 2500 RPM을 유지할 수 있는 각단 기어 단수나 속도를 이제 법규에 맞는 속도에 기어 단수를 이제 맞추고 30분씩 주행을 합니다.
그래. 그래.
그리고 그 2500 RPM으로 30분 주행이 끝나면 또 3000 RPM에서 또 30분 주행. 그리고 그 과정을 5000 RPM까지 이렇게, 예,
5000까지. 와,
음,
보통 5000까지만 하면 거의 끝난다고. 근데 이제 일상 주행에서 5000 이상 거의 쓸 리가 없으니까, 예, 그 정도에서 거의 마무리 짓는 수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신차 테스트 그 뭐 이야기는 사람들한테 했는데 실제로 또 이래 하니까 사람들은 엄청 지금 의아해하고 좀 놀랄 것 같거든. 와, 진짜로 그렇게 하기는 하네. 그래도 뭐 엔진에 뭐 10만 20만 타도 무리나 없지?
예. 예, 요즘 가공 기술이 이런 게 워낙 좋아가지고 그 메이커에서 이제 매뉴얼대로만 잘 지켜주시면은
똑같은 말 한다. 맞지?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 청정도 관리나 이런 게 워낙 좋기 때문에 엔진에는 뭐 먼지나 이물질 같은 게 아주 치명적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거의 이제 출고 시 없는 상태에 가깝게 그렇게 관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하루나 이틀 만에 끝내고 나서 엔진 오일은
끝내고 나서 보통 한 500km나 한 1000km 정도에서 최초 오일 교환을 먼저 해버립니다.
아, 첫 오일 교환을 그 대신에 오일 교환이 빠릅니다, 여러분들.
어,
네, 왜냐면 그만큼 사용 영역이 많아지기 때문에 기타 뭐 피스톤이나 압축링, 뭐 기타 메탈 베어링 이런 마찰부들이 이제 어느 정도 마모가 이루어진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한번 바로 빼내고, 와, 그 다음 풀악셀이가.
예.
풀악셀은 아니고 그냥,
뭐 상황에 따라서 뭐 풀악셀이 할 수도 있죠.
아, 오케이. 야, 역시 멋지다. 그 좀 신박한 신차 길들이기다.
그래도 일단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앞전에 그 형님께서 말씀하신 서행하면서 하는 예열, 간단한 워밍업이 돼야 이게 그 조건에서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 아, 서행 예열.
길들이기가 끝났다고 무조건 밟으시면 안 돼요.
와, 이거는 팩트다.
음,
이거는 진짜, 야, 자동차 유튜버 영상 중에서 이런 내용은 없다. 있잖아.
네, 역시 화이팅입니다, 형님.
야, 고맙다, 저녁에. 그래, 영암 가자.
예, 알겠습니다. 조만간 한번 가시죠.
저 며칠 날 갈게고 같이 가자.
6월 20일에 아마 그 CJ 슈퍼레이스 경기가 있어서 아마 저 매니저 업무 때문에 따라갈 것 같아요.
알겠다, 있잖아. 그때 보고 형님 전화할게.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다. 그래, 형님 난 전화할게.
예, 들어가세요.
음.
자, 여러분들 보셨죠? 그러니까 너무 민감하게 2000rpm을 넘기면 안 된다. 뭐 어떤 분은 7000km까지 지금 신차 길들이기를 하고 계시던데, 빨리 지금 엔진을 오일 교환을 한번 하든지 아니면 그냥 정상적인 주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 차가 신차다 생각하고 여러분들께서 뭐 1000km, 2000km, 500km 신차 길들이기 몇 RPM에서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가르쳐 드리고 이 영상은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자, 영상 한번 보시죠. 바쁘다. 안전벨트 하고. 자, 여러분들, 저는 신차 길들이기 할 때 D 모드보다 매뉴얼 모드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 미션이 오토 미션이라도 우리 수동 미션하고 원리는 똑같아요. 안에 클러치가 뗐다가 밟았다가 기어를 변속하고 하는데, 그 한 번씩 오르막길이나 이럴 때 올라가실 때 오토 미션을 D 놓고 간 상황에서요, 쭉 밟을 때 여러분들이 뭐 연비 아끼려고 확 밟지 않고 그냥 서서히 이렇게 밟고 있으면 이 미션이 그 다음 단수로 바꿔야 될지 말아야 될지 바꿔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억수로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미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클러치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뉴얼 모드로 하면서 과감하게 그냥 바꿔주세요. 그래야 오히려 미션에 더 또 성능도 좋아지고 데미지도 덜 갑니다. 오르막이 있어요. 오르막이 있는데 꼭 2000rpm을 안 넘기려고 살살 밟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쭉 2000rpm이 좀 넘어가도 되니까 3000rpm으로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하니까 2000rpm을 기준을 잡았으면 꼭 2000rpm을 맞추는 게 아니고 전후 오차가 있습니다. 한 3000까지 이래 한 번씩 쭉쭉 올려줘도 되고, 그리고 영역이라는 게 있어요. 단수별로 영역이요. 그러니까 고속도로만 주구장창 길들인다고 올라가서 D 놓고 7단 8단에서 1500, 2000 놓고 계속 해버리면 오히려 효과가 좋지 않아요. 시내에서도 2단에서도 이렇게 2000rpm, 3단에서도 2000rpm 어느 정도 속도에 맞춰서 영역별로 꾸준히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편안한 주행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신차 길들이기는 됩니다. 아시겠죠? 맞다 이거.
그렇지.
어차피 뭐 영역별로 그 RPM에서 해주는 게 좋아요.
영역별로.
어차피 엔진은 열 에너지만 이렇게 발산을 하니까 뭐 2단이 들어갔든 3단이 들어갔든 지 회전만 토크만 그냥 해주면 돼요. 근데 미션은 이제 기 단수가 자전거와 똑같아요. 한 단에서만 계속 돌리면 나머지 한 단은 뻑뻑하다 이가. 맞다. 그것처럼 여러 단을 옮기가면서 단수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그렇게 길들이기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할 만한 내용 꿀팁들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시겠죠?
다음에 봬요.
잘 나간다. 3000도. 뭐 이런 식, 이 정도로 뭐 RPM 올라주는 거는 아무 차이 이상 없습니다, 여러분. 뭐 2500 올랐는데 괜찮을까요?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쭉 가시면 됩니다.